사람들은 물을 흔하디 흔한 것으로 그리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어른들이 돈을 물 쓰듯이 한다 이런 말을 가정 종종 하곤 했는데 그만큼 물이 흔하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학자들은 이 물이 모든 생명의 원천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몸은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물은 필수적인 것입니다. 사람이 음식을 먹지 않고는 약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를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먹지 않는다고 바로 죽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물은 삼, 사 일을 먹지 않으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유엔 보고서에 의하면 해마다 약 백팔십만 명의 어린이들이 물을 먹지 못해 세상을 떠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하루의 숫자로 옮기면 하루에 약 오천 명의 어린이가 물을 마시지 못해 죽는 것입니다. 또한 이 물은 우리 몸에 있는 에너지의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인간의 몸은 약 육십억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세포의 약 칠십오 퍼센트가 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포에 물이 공급되어짐으로써 에너지를 생성하고 그리고 그 에너지를 우리가 이용하여 일도 하고 또 어, 특별히 이 뇌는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물로 되어 있다고 해요. 이렇게 보면 예, 애는 물보다는 이렇게 물질이 <laughs> 많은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는 이 물이 그래서 그 모든 세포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이 뇌세포가 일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바로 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동 강도가 심한 그런 작업장 같은 데 보면 항상 이 소금을 준비해 놓죠. 탈수를 방지하고 물을 마시게 하기 위해서 이처럼 소금을 준비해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에 이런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의 뇌에는 갈증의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뇌에서 아, 지금 수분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신호를 보내고 그리고 입이 마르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물을 입안에 넣는 바로 그 순간 우리 몸에는 그, 어, 물을 확인하는 그 신경이 있어서 곧바로 이 목마름이, 갈증이 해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밤새도록 목요일 밤에 붙잡히셔서 신문을 당하시고, 그리고 병정들의 그 심한 매질을 당하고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오르신 주님, 또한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 못자국에서 물과 피가 점점 흘러가는 그때 그 중동의 뜨거운 햇빛과 건조한 모래바람 속에서 장장 여섯 시간이나 매달렸던 예수님, 그 갈증이 얼마나 심하였을까요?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몇 마디 말을 하는데도 막 제가 그 입안 건조증이 있어서 막 이 입안이 막 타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밤이 새도록 그 모든 시간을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끌려다니고, 그리고 누구 하나 그 목마름을 축여주는 사람 없이 그 뜨거운 햇빛과 건조한 바람 속에서 여섯 시간 동안 그 고통 속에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 갈증이 어떠하였을까요? 이런 예수님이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런 우리의 생각과 달리 다른 의도와 의미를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갈증 때문에 목마르다라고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을 응하게 하시기 위하여 목마르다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지금까지의 그 모든 일거수일투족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그것을 자신의 스스로의 의지로 받아들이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또 감내하신 그 모든 것, 자신에게 주어지는 그 수모와 조롱과 무시를 참고 견디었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예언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예언자를 통하여 예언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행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서 그 마지막 순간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응하게 하고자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시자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님의 입가에 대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마지막 사경을 헤매시는 분들의 그 입술에 그 물을 찍어서 이렇게 적셔 본 적이 있으시면 알겠지만 그 적시는 그것만으로도 표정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의 입가에 해면에 적신 그 신포도주가 묻어나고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이 상황을 시편 기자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말씀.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십자가에 달린 죄수들을 위해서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감쇄하기 위해서 그곳에는 쓸개를 탄 음료를 놔두어 먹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대신 오늘 본문, 오늘 시편 말씀처럼 바로 그 초, 신포도주를 마시게 하였다는 바로 이 말씀, 예수님은 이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갈증을, 갈증이 날 때 물 대신 다른 것을 먹으면 오히려 갈증이 더 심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다른 것을 먹지 않는 것이 갈증에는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더 심한 갈증을 자초하면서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목마르다라는 이 말씀은 단순히 갈증을 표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목마르다라는 이 말씀은 내가 너희를 위해 이 모든 것까지 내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는 말을 종종 하곤 합니다. 저도 설교 시간에 가끔 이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의미는 단순히 죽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자기의 인간의 가장 기본적이고 생리적인 그런 욕구마저도 예수님은 복종시켰던 것이에요.
그저 목마름을 목마르다 표현하지 못하고 갈증을 표현할 수 없는 예수님께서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정말 그분이 가진 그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시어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 희생과 헌신으로 이룬 구원을 결코 가벼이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또 기독교인 우리들을 무시하고 조롱하여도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희생을 아는 사람이라면 결코 구원을, 구원받은 그 은혜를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렵고 떨림으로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좀 힘들다고 해서, 내 감정이 상한다고 해서 그래서 포기할 수 있는 구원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저 참고 인내하면 되는 것이 아닌, 스스로도 통제할 수 없는 그런 가장 기본적이고 생리적인 욕구마저도 하나님의 말씀, 곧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 다 내어주신 예수님, 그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 우리가 그 구원을 함부로 가볍게 여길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내가 목마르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이전 공생애 기간 수가성 여인에게 하셨던 그 말씀을 연상케 합니다. 예수님은 한낱 물 길러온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 말씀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내게 물을 좀 달라, 이 말을 오늘 말씀으로 바꾸어 말하면 내가 목마르다 라고 말씀하신 것, 그것은 단순히 갈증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나에게 물을 좀 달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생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우리의 목마름, 우리의 육체적이고 영적인 갈증을 채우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수가성 여인은 채워지지 않는 그 목마름, 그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이 남자, 저 남자, 저 사람, 저 또 다른 남자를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나 진정 그녀 안에 있는 그 목마름, 그 영적인 갈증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들 역시 우리 안에 있는 그 목마름, 우리의 그 갈증, 우리의 정욕, 불안과 만족, 이것을 채우기 위해서 때로는 사람을 쫓아다니기도 합니다. 때로는 재물을 모으기도 하고 또 사람들이 주는 그 인정과 자랑을 갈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더 가란 목마름을 가져올 뿐이요, 우리의 진정한 갈증을 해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주는 물, 그것은 아무리 마셔도 결국 우리를 또다시 목마르게 할 뿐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갈증을 더 심하게 할 뿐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혼을 살리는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원한 생수가 여러분의 심령에 흘러넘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그분뿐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안에 있는 그 근심, 그 걱정, 여러분이 그토록 갈구하면서 쫓아다니는 그것, 그것을 얻기 위해서 때로는 여러분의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면서 하는 그 모든 것, 그것은 나의 노력이나 나의 열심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또 세상이 그것을 채워줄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그 가람을 채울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믿고 따를 때 우리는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삶에 목마르고 지치고 힘든 영혼들에게 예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나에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는 그런 목마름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거리들, 이 새벽 기도하지 않고는 안 되는 우리 가정의 어려움, 그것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은 여러분의 진정한 평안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제 찬양을 부르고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